안녕하세요. 세품글로벌행정사입니다. 우리 사무소는 외국인이 국내에서 법을 위반한 경우 최선을 다해 국내에서 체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출입국 비자 전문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우리 사무소에서 최근에 폭력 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받은 외국인이 체류 허가를 받은 성공 사례를 소개합니다. 한 외국인이 일을 마치고 직원들과 술을 마시던 중 옆에 있는 사람들이 욕을 하였다고 판단하여 밖에 나가서 싸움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언쟁을 하다가 추후에는 멱살을 잡고 서로 얼굴을 때리는 등 폭력이 심하여 가게 주인의 신고로 경찰에 적발되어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 판결을 받았습니다. 판결을 받고 주소지 관할 출입국 사무소에서 출석 요구서 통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무소와 전문가를 돌아다녔지만 확실한 대답이 없어서 약 6개월가량을 출입국 사무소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다가 지인을 통하여 우리 사무소를 방문하여 상담을 하였습니다. 우리 사무소에서도 법 위반이 중하다고 판단하여 쉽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으나 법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서로 합의하였고 국내에 부모 등 가족이 있어서 최선을 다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관련 서류 등을 약 2주가량 준비하여 출입국 사무소에 방문하였습니다. 심사관도 처음에는 출석 요구서에 응하지 않아서 강력히 출국 명령을 하겠다고 하여 서류를 재검토해달라고 하여 일주일 정도 재심사를 거쳐 체류 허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상기 외국인과 같이 폭력으로 법을 위반하여 금고 이상의 처벌을 받은 경우 대부분 출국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양한 법 위반을 사법 처리를 한 경험이 있는 출입국 비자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셔서 문제를 해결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